네, seven이고요. Day seven 절대어휘 one입니다. Number one, repair, 고치다, 수선하다. two, bang, bang이요. Bang. 총 쏠 때 빵빵 한 거 의성어로 ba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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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요. 아니면 그 중학생 여자들 앞머리 자른 앞머리 있잖아요. 그것도 bang이라고 합니다. 그다음에 paste, 풀칠하다 또는 풀처럼 이렇게 찐득찐득한 그런 것들을 풀 같은 그런 것들을 paste라고 합니다. 그다음에 four, attach, 붙이다 또는 첨부하다. five, capture, 포획하다, 잡다. six, claim, 권리를 주장하다. seven, escape, 탈출하다. eight, spin, 돌다도 되고요. 그 있잖아요. 실을 어, spiral이 실을 잡다라는, 실을 뽑아내는 거죠. 실을 잡다라는 그런 뜻도 되고 spin, spun, spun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nine, imitate, 모방하다. ten, decision, 결정. eleven, marriage, 결혼. twelve, scale. Scale은 그 비늘, 생선이나 어, 파충류의 비늘도 되고요. 또 저울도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규모라는 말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지도에서 그 축도라는 뜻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edge. Edge는 모서리고요. Technology, 뭐 기, 음, 컴퓨터 공학, 현대 과학 기술, 예, 이런 걸 말하고요. fifteen, sweat, 땀 흘리다 또는 땀. sixteen, rate, 등급을 매기다. seventeen, oxygen, 산소. Laboratory, 연구실, 실험실입니다. Conflict, 감정의 갈등, 감정의 충돌을 말합니다. 그 다음에 cradle, cradle은 애기 요람이고요. Motion, motion은 이제 동작이라는 뜻 다 아시니까 어, 회의할 때 안건 사항을 말하겠습니다. 그다음에 gear, gear는 일 단 기어, 이 단 기어 이건 다 한국말로 아시니까 그거 말고요. 그건 뜻 말고 gear에 equipment, 장비라는 뜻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hardly는 almost never, 거의 아니다. 또 다른 단어는 seldom 이런 뜻이 있죠. 그 다음에 directly, directly, 직접적으로. 그 다음에 uneasy는 약간 불안초조한, anxious 이런 뜻이고요. Easy는 쉽다라는 거 말고 감정에 관련됐을 때는 easy하다는 거는 이게 편, 편안한, 마음이 평온한 이런 뜻이고 uneasy는 마음이 불안초조한 이런 뜻입니다.
그다음에 similar, similar는 비슷하다라는 뜻이고요. 그 말씀드린 거가 저희 꼭 알아야 되는 게 same은 as랑 친구고 different는 from 하고 친구고요. 그다음에 similar 어, to 뭐뭐에 비슷하다. 그다음에 familiar with 뭐뭐에 익숙하다. 이렇게 네 개는 기본으로 꼭 많이 쓰는 거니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Bright 밝은 또는 총명한. Priceless 가격을 매길 수 없을 만큼 귀중한이에요. 그러니까 가격이 없다는 게 왜 나쁜 뜻이 아니라 너무 그만큼 비싸다는 거죠. Foreign G는 묵음이고요. 외국의. 그다음에 여기 나왔네요. Familiar 친숙한. 그것은 이 with와 같이 쓰입니다. Thank you. 감사합니다.